여러분들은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 블루베리가 어디에 좋은지 알고 있습니까? 바로 내 지갑 건강에 좋습니다. 공짜로 서리해 올 거니까요. 오늘 만들 건 블루베리 크림치즈 타르트다. 블루베리는 시초 탄물에 깨끗이 씻은 뒤 물기를 말리고 타르트 반죽을 만들자. 널찍한 스탠레에 슈가파우더 40g, 녹인 버터 70g, 계란 노른자 1알, 박력분 150g 넣고 골고루 섞어가며 반죽해준 뒤이니로 봉다리에 넣고 냉장고에서 숙성을 30분, 숙성된 반죽을 넓게 펴준 뒤 타르트 틀에 담아 포크로 바닥면을 난도질해주고 170도 오븐에 살짝 초벌구이를 해준뒤 크림치즈 100g, 설탕 50g을 주물나게 섞어 크림화를 해 주고 계란 하나를 넣고 섞자. 레몬즙 3T, 생크림 110g에 당력분 15g을 넣고 만든 크림치즈 필링을 붓고 180도로 예열된 오븐에 넣다가흘렸다시 45분 정도고 맛있게 구워진 타르트는 냉장고에 넣고 살짝 식혀 준다. 그동안 크림치즈와 설탕, 생크림을 섞어 치즈맛 생크림을 휘핑해 주는데 섞는 것 뒤지기 힘드네씨 받고 휘핑기 사고 싶다. 타르트 위에 생크림을 바르고 직접 따온 블루베리를 하나하나 이쁘게 올려 슈가 파우더 살짝 뿌려주면 블루베리 크림치즈 타르트 완성이다. 그럼 맛있게 먹어야 하는데 타르트가 덜 식어서 생크림이 다 녹았다. 그냥 처먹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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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